네, 빨리합니다. 네, 칠월 일일부터 옥션 지마켓 구매가 없으면은 네, 오천 원 쿠폰을 주죠. 지마켓은 삼성카드로 결제 육천 원짜리 쿠폰이 있고요. 네, 칠월 일일 미국의, 미국의 목욕이죠. 뭐 예전부터 쭉 하던 행사인데 뭐 이게 기간을 바꿔가면서 계속 나오고 있는 거고요. 네, 오천백 원 이상 구매니까 뭐 양말이나 배송비 없는 것들, 뭐 과자나 노트나 배송비 발생 안 하는 것들 찾아보면 무료 배송인 종목들, 제, 종목? <laughs> 제품들 중에서 네, 구매하면 되고요. 이건 옥션이고, 네, 이건 지마켓이고요. 지마켓은 오천 원짜리 쿠폰이 있는데, 어, 삼성카드 전용 네, 육천 원짜리 쿠폰이 있습니다. 육천백 원 이상 구매 시 하면 되고, 이거나 이거나 뭐 백 원 이상만 결제하면 되니까 뭐 옥션 지마켓 다 따로니까요. 안 한 분들 옥션 지마켓 따로따로 받아서 하면 되겠죠. 뭐 가족들 다 한다 그러면은 꽤 많은, 꽤 많은 여러 가지 제품들을 뭐 담을 수가 있으니까 필요한 거 뭐 돈 주고 사기에 좀 아까운 것들, 네, 그런 것들 네, 구매하면 됩니다. 뭐 손톱깎이도 괜찮고요. 생수나 그런 것도 괜찮고, 양, 학생이 있다 그러면은 학교에서 신을 양말 같은 것도 괜찮고, 링크는 네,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